안녕하세요. 생활에서 유용하고 실용적인 건강한 정보를 전달하는 보카 채널입니다. 오늘은 인간 영양에 필수적인 미네랄인 마그네슘 건강이점의 좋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다이어트의 마그네슘 Magnesium in diet. Magnesium is an essential mineral for and nutrition. 마그네슘은 인간 영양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기능. 마그네슘은 신체에서 삼백 가지 이상의 생화학 반응에 필요합니다. 정상적인 신경 및 근육 기능을 유지하고 건강한 면역 체계를 지원하며 심장 박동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에너지와 단백질 생성을 돕습니다. 고혈압, 심장병 및 당뇨병과 같은 장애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마그네슘의 역할에 대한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마그네슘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은 현재 권장되지 않습니다. 단백질, 칼슘 또는 비타민 D가 많은 식단은 마그네슘의 필요성을 증가시킵니다. 음식 소스. 대부분의 식이 마그네슘은 짙은 녹색의 잎이 많은 채소에서 나옵니다. 마그네슘의 좋은 공급원인 다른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과일, 바나나, 말린 살구, 아보카도 등. 견과류, 아몬드, 캐슈 등. 완두콩과 콩콩류, 씨앗, 콩 제품, 콩가루, 두부 등. 통곡물, 현미, 기장 등. 우유. 부작용. 높은 마그네슘 섭취로 인한 부작용은 흔하지 않습니다. 신체는 일반적으로 여분의 양을 제거합니다. 마그네슘 과잉은 다음과 같은 경우에 가장 자주 발생합니다. 보충제 형태로 미네랄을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 특정 완화제 복용. 식단에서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하지 못할 수 있지만 마그네슘이 진정으로 부족한 경우는 드뭅니다. 이러한 부족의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과흥분성, 근육 약화, 졸음. 마그네슘 결핍은 알코올을 남용하는 사람이나 다음을 포함하여 마그네슘을 덜 흡수하는 사람에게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화기 질환 또는 흡수 장애를 유발하는 수술이 있는 사람, 노인, 제이형 당뇨병이 있는 사람. 마그네슘 결핍으로 인한 증상은 세 가지 범주로 나뉩니다. 초기 증상, 식욕상실, 메스꺼움, 구토, 피로, 약점, 중등도 결핍 증상, 얼어서 고음, 따끔거림, 근육 수축 및 경련, 발작, 성격 변화, 비정상적인 심장 리듬, 심각한 결핍, 낮은 혈중 칼슘 수치 저칼슘 혈증, 낮은 혈중 칼륨 수치 저칼륨 혈증. 권장사항. 마그네슘 및 기타 영양소의 복용량은 National Academies of Sciences, Engineering and Medicine의 Food and Nutrition Board에서 개발한 식이 참조 섭취량 디알아이에 나와 있습니다. 디알아이는 건강한 사람들의 영양소 섭취를 계획하고 평가하는 데 사용되는 참조 섭취 세트의 용어입니다. 연령과 성별에 따라 달라지는 이러한 값에는 다음이 포함됩니다. 권장 식이 허용량 알디에이. 거의 모든 구십칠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의 건강한 사람들의 영양소 요구량을 충족하기에 충분한 일일 평균 섭취량입니다. 알디에이는 과학적 연구 증거를 기반으로 한 섭취 수준입니다. 적절한 섭취 A. 이 수준은 개발하기에 충분한 과학적 연구 증거가 없을 때 설정됩니다. 충분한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수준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마그네슘의 식이 참고 섭취량. 유아, 출생 여섯 개월 삼십 밀리그램 일, 여섯 개월 일 년 칠십오 밀리그램 일, 에이아이 또는 적절한 섭취. 어린이들 일, 삼 세 팔십 밀리그램, 사, 팔 세 백삼십 밀리그램, 구, 십삼 세 이백사십 밀리그램, 십사, 십팔 세 소년 사백십 밀리그램, 십사, 십팔 세 여아 삼백육십 밀리그램. 성인, 성인 남성 사백에서 사백이십 밀리그램, 성인 여성 삼백십에서 삼백이십 밀리그램, 임신부 삼백오십에서 사백 밀리그램, 모유수유 여성 삼백십에서 삼백육십 밀리그램. 대체 이름, 다이어트 마그네슘. 참고 문헌, 국립보건원 홈페이지, 마그네슘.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면책 조항. 이 정보는 질병치료가 아닌 일반적인 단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 제공된 정보는 의사나 의료 서비스 제공자의 조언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기 위한 것이며 일반적인 참고 자료로 이용하시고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처방약을 복용 중이거나 특별한 상황이 있다면 의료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